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팀 밥먹고합시다의 말해봄 프로젝트의 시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해봅시다. 카카오, 네이버, 구글 계정으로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간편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휴대전화번호만 있어도 쉽고 빠르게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인지능력 검사를 해봅시다. 인지능력 검사 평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반응시간, 질문 종료 시점부터 응답 시간까지 시간을 측정합니다. 이 번 반복어 비율, 동일 단어 또는 문장이 반복되는 비율을 분석합니다. 삼 번 평균 문장 길이, 문장당 평균 단어 수 또는 음절수를 측정합니다. 사 번 화행 적절성 점수, 질문과 응답의 매칭 여부를 판단합니다. 오 번 회상성 점수, 응답 내 질문과 관련된 키워드 포함 여부를 측정합니다. 육 번 문법 완성도, 문법적 오류를 판단합니다. 그럼 인지 능력 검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요일이고 지금 계신 곳은 어디인가요? 나의 학창시절은 어땠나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모든 질문에 답변 후 검사 결과가 나타납니다. 다음으론 회상 동화 활동을 해봅시다. 원하는 동화를 선택하면 동화 듣기, 화행검사, 동화 연극하기, 워크북 풀어보기 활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화 듣기를 해봅시다. 두 번째, 동화 기반 화행인지 검사를 해봅시다. 모든 질문에 답변 후 검사 결과가 나타납니다. 세 번째, 동화 연극하기를 해봅시다. 동화 속 대사를 듣고 소리내어 따라해봅시다.
네, 아버지 다녀오세요.
어머니, 저 학용품 사야 해요.
네 번째, 워크북 풀어보기를 해봅시다. 동화 내용을 기억해보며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음으론 두뇌 단련을 해봅시다. 여섯 가지 활동을 통해 두뇌 단련을 해봅시다.
마지막으로 마이페이지에서 동화 화행검사 결과와 인지능력 검사 결과 이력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팀 밥먹고 합시다의 말해봄 프로젝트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